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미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3년 3월 30일 목요일입니다. 목청껏 웃고 시작하는 목요일. 목요일은 목요일이라서 좋고, 목요일은 목욕해서 좋고, 목요일은 매일매일이 생일인 것처럼 매일매일이 이래서 좋고 저래서 좋고 항상 나에게 주어져 있는 이 하루하루가 참 귀하고 소중하다는 것은 하루하루가 모여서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1년이 되고 또 10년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되기 때문에 이 하루는 나에게는 귀한 존재, 또 소중한 귀한 그런 것을 느끼고 깨달을 수 있다면 삶과 죽음 안에서 우리가 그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요. 어쨌든 간에 살아있다는 이 자체가 참 귀하고 소중합니다. 대화를 하다 보면요, 정말 남의 얘기를 참 귀담아 잘 들어주시는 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분은 대화를 하는 중에도 계속 휴대폰을 만지작거리거나 딴짓을 하거나 딴 데 시선을 두거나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, 또 어떤 분은 계속 통화만, 자기의 개인 통화만 하려고 앞에 있는 사람을 그림자 취급하는 경우도 <laughs> 있습니다. 본의 아니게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는 분도 있고, 아니면 본인도 모르게 하는 경우가 있는 반면에 또 어떤 경우에는 의도적으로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나 많은 대화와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그 얘기를 잘, 남의 얘기를 잘 들어주시는 분은 어디 가서라도 사회생활을 참 잘하고 있습니다. 다른 사람이 말하는데 툭 잘라먹거나 또 다른 사람 말하는데 그건 아니다고 무시해버리고 딱 하고 내 말 치고 들어오는 그렇게 하는 사람은 사회생활에 굉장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말을 해야 함에도 계속 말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, 또 어떤 경우에는 말을 받아야 되는데 그 받는 시기를 <laughs> 놓치다 보니까 또 엉뚱한 말을 하는 경우도 있고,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서로가 서로 간에 소통을 하면서 관계 개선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, 이 사람이 상담을 제일 잘하는 겁니다. 어떤 이야기가 나오면 그 얘기를 해결해 주려고 막 많은 말을 입에 거품 물듯이 막 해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시는 분의 상담은 60점. 그러나 충분하게 상대방이 이야기를 다 쏟아낼 수 있고 뱉어낼 수 있고 끄집어낼 수 있게 그 분위기를 깔아주면서 다 들어주면 상대방의 이야기만 들어주는데도 아, 이분 상담 너무 시원하게 잘했다, 고맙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살아가면서 공감, 잘 들어주는 경청, 또 우리가 살면서 많이 말을 하고 싶어하는 경우들이 있죠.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는 것이 많다 보니까 막 쏟아내고 싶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다고 할지라도 한 발 물러서서 충분히 상대의 말을 들어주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3년 3월 30일 목요일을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충분히 상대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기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